이 음식들의 공통점, 뭘까요? 멈출 수 없는 유혹. 단짠 단짠. 우리는 왜 이토록 강력한 단짠의 유혹에 저항할 수 없을까요? 그 비밀은 수만 년 전 우리 조상들의 생존 본능에 숨어 있습니다. 과거 인류에게 단맛은 귀한 에너지원, 짠맛은 필수 미네랄이었죠. 하지만 자연에서 이걸 얻기란 정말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우리 뇌는 특별한 전략을 세웠습니다. 이 귀한 맛을 먹을 때마다 쾌감 회로를 폭발시켜 엄청난 만족감을 느끼게 한 겁니다. 생존에 꼭 필요하니 반드시 기억하고 또 찾아 먹으라는 신호였죠. 하지만 이제 단짠이 넘쳐나는 세상, 이 생존 본능은 오히려 우리를 중독시키는 함정이 되어버렸습니다. 단짠, 이 원시적인 뇌의 명령, 이제는 우리가 똑똑하게 다스릴 차례입니다. 첫째, 순서를 바꾸세요. 채소 먼저, 단짠은 나중에. 포만감으로 섭취량이 줄어듭니다. 둘째, 건강하게 바꾸세요. 가공식품 대신 자연의 단짠을 선택하는 겁니다. 셋째, 계획을 세우세요. 무작정 참지 말고 특별한 날에만 즐기는 거죠. 이제 본능의 노예가 아닌 주인이 되세요.
이렇게 맛있는 걸 어떻게 포기해?